여기는 이브다이브의 용인센터입니다. 저는 여기 처음 와봤는데 엄청 아늑해요. 아늑하고 좋습니다. 여기 이런 곳이 있다는 줄 몰랐습니다. 오늘 이제 같이 하실 이제 강사 후보생 선생님이랑 저랑 시험 보기에 앞서서 한 네 시간 전에 미리 와서 이제 한 번씩 서로 피드백 해주는 시간 가지려고 왔거든요. 근데 so sweet하게 이런 음, 일용할 양식을 젤리까지 주셨어요. 이제 한번 연습을 쌤 오기 전까지 해보겠습니다.
어떻게 어떻게 할까요? 저희 연습을?
일단 이론을 그러면 이제 하나 쌤은 레벨 쓰리 거를 해야 되죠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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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리고 전 레벨 투에서 그냥 아예 그러면 아예 처음부터 끝?
네. 네. 뭐 그러셔도 되고요.
그렇게 해서 그걸 할 거를 이제 해볼까요?
네네네. 해볼까요? 그러면은 스탠바이 좀 하시고 열 시에 시작하시죠.
아, 어떡해. 그 static, dynamic, constant.
음. 그죠? 일단, 일단 제한수역 풀장 거는 static, static buddy, dynamic, dynamic buddy 이렇게 있어요.
아, 아, 그렇게만 하고 뭐 pre-immersion 이런 건 아니고.
그런 건 이제 해양이야 또.
아, 아,
음. 해양 거로 따로 분류가 되거든요. 그래서 해양 거는 뭐 pre-immersion, 그다음에 constant weight, 그다음에 레스큐.
아. 어, 오늘이 이제 PADI 강사과정 첫 번째 날이었는데 오늘은 지금 딥, 용인에 있는 딥스테이션의 이브다이브 센터에서 이제 강습이 있었어요. 오늘은 한 건 풀장은 아니었고 이제 이론에 대해서 프레젠테이션 하는 그런 시험이 있는 날이었거든요. 어, 막 엄청 많이 준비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꽤 여러 번 읽어보기는 하고 왔는데 아무래도 이제 강사님 앞에서 발표를 해야 되니까 좀 떨리기도 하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미리 이제 그 같이 하는 지금 강사 후보생 선생님이 한 분 더 계셔가지고 그분이랑 아침 아홉 시부터 강사님 오시기 한 시까지 연습하고 그리고 한 시부터 지금 여섯 시까지 이제 어, 이론 시험 보고 그러고 나왔습니다.
밥도 못 먹고 <laughs> 힘들었어요. 꽤 힘들고, 근데 또 힘들긴 한데 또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줄도 몰랐네요. 그래서 다행히 오늘은 이론 프레젠테이션은 합격했습니다. 딥스테이션 와가지고 풀장 안 들어간 게 처음이라 살짝 아쉽지만 내일 또 들어가니까. 음. 그래서 아직까지는 순항 중에 있다. 음. 그래서 내일 다시 또 딥스테이션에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제 딥스테이션에서 제한 수역에 대해서 시험 보는 날이어가지고 오늘 이렇게 오랜만에 핀백을 메고 샤워 가방을 <laughs> 들고 출발해 보려고 합니다.
삼, 이, 일, 사 분!
세 번째 날 딥스 도착. 오늘은 좀 날이 흐리네요. 음. 도착했습니다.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. 평일인데. 네, 보이나요? 오, 도핑할 거라서 빨간색.
아, 잘했습니다. 잘하시네요. 오케이, 잘했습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